안녕하세요. 오늘은 은행 예금보다 이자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CMA와 MMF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은 통장에 돈을 넣어두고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CMA는 Cash Management Account의 줄임말로 한국어로는 종합자산관리계좌를 뜻해요. 증권사에서 만드는 특별한 통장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1996년 10월부터 우리나라에서 시작되었죠. MMF는 Money Market Fund의 약자예요. 단기 금융상품에 집중 투자하는 초단기 공사채형 금융상품이에요. 1996년 9월부터 허용되어 지금은 매우 대중화된 금융상품이랍니다. CMA를 더 쉽게 설명하면 증권사에서 만드는 수시 입출금용 통장이에요. 여러분이 CMA 통장에 돈을 넣으면 증권사가 그 돈으로 여러 단기 금융상품에 대신 투자해서 수익금을 이자로 돌려줘요. MMF는 정부나 금융기관이 발행하는 단기채, 양도성예금증서 CD, 기업어음 CP 등에 투자하는 펀드예요. 하루만 맡겨도 수익이 발생하고 입출금이 자유로워 단기 자금 운용에 최적이에요. CMA의 작동 원리를 살펴볼까요? 여러분이 CMA에 1,000만 원을 넣으면 증권사는 이 돈을 국공채, 양도성예금증서 CD, 단기 회사채 등 안정성 높은 상품에 투자해요. 그리고 그 수익을 매일 이자로 지급하죠. MMF는 자산운용사가 운용하는 펀드예요. 여러분의 돈이 모여 단기 금융상품에 투자되고 금리 변동이 신속하게 수익률에 반영돼요. CP기업어음, CD양도성예금증서, 콜 등에 집중 투자하는 실적배당 상품이에요. CMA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RP형은 환매조건부 채권에 투자하고 MMF형은 자산운용사의 펀드에 투자하며 MMW형은 한국증권금융의 자금을 맡겨 이자를 받는 방식이에요. 각각 특징이 다르답니다. 실제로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CMA의 수익률은 약 2.5%에서 3.5%예요. 만약 1,000만 원을 1년 동안 넣어두면 연 3.5% 기준으로 약 35만 6,180원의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 은행 예금보다 훨씬 높죠. MMF의 최근 수익률은 어떨까요? 2026년 기준 MMF형 최고 수익률은 연 2.74% 12개월 기준이고 RP형은 연 2.05% 1일에서 30일 보유예요. 최근에는 최대 연 4%대의 수익률을 기록하기도 했답니다. CMA 통장을 월급 받는 급여 통장으로 활용해보세요. 월급이 들어온 후 각종 지출이 빠져나가기 전까지 매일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 작은 돈이라도 쌓이면 큰 돈이 되죠. 2024년 8월 기준 CMA 계좌 수는 무려 4천만 개나 돼요. CMA와 MMF의 결정적 차이는 뭘까요? MMF는 펀드이고 CMA는 계좌예요. MMF는 상품 그 자체이고 CMA는 여러 상품에 투자할 수 있는 계좌인 거죠. 비교 대상이 아니라 용도가 다른 거예요.
예금자 보호 측면에서도 차이가 있어요. CMA와 MMF는 증권사 상품이라 예금자 보호가 적용되지 않아요. 하지만 은행의 MMDA는 이자와 원금을 합쳐 1억 원까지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있답니다. CMA는 미국 최대 증권사 메릴 린치가 1971년에 개발했어요. 1980년대 금리 자유화 시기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 우리나라에는 1996년 10월부터 투신사에서 발매하기 시작했어요. 최근 MMF와 MMDA에 돈이 몰리고 있어요. 2024년 2월 기준 MMF 잔고는 218조 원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어요. 시중 5대 은행의 요구불예금도 1년 사이 19조 원 증가해 약 650조 원이 되었답니다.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MMF의 예상 수익률이 최대 연 4%대, MMDA 금리가 최대 연 3%대인 반면 일반 예금 금리는 연 2%대 안팎이기 때문이에요. 훨씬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죠. CMA는 주식이나 펀드 투자 대기 자금을 보관하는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적당한 투자처나 시기를 정하지 못했다면 CMA에 넣어두고 매일 이자를 챙기세요. 이것도 하나의 투자 전략이랍니다. 정리하면 CMA는 증권사의 종합자산관리계좌로 수익률 2.5%에서 3.5%, MMF는 단기 금융상품 투자 펀드로 수익률 최대 4%대예요. 둘 다 은행 예금보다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는 똑똑한 선택이에요. 퀴즈. CMA와 MMF 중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정답은 둘 다 받을 수 없다예요. 둘 다 증권사 상품이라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니에요. 하지만 안정성 높은 상품에 투자하니 걱정은 덜해도 된답니다. 오늘 배운 CMA와 MMF, 여러분의 재테크에 활용해보세요. 은행 예금만 고집하지 말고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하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어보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경제 지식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